그러면 3번 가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삐리리한 profiteer라고 바라봅니다. 여러분, profiteer가 대충 무슨 뜻일 것 같아?
이윤을 추구하는.
어, 그죠? Profit이란 단어가 이윤이니까 profiteer란 말은 왜 돈 벌려고 아주 작정한 사람 있잖아요. 돈에 환장한 인간. 돈 벌려고 하는 놈. Whose dealings with government are aimed at. 그 사람이 정부랑 거래를 하는데 그것이 자신의 수입은 극대화하는데 책임은 회피해, evade해. 이러는 것을 목표로 하는 그런 인간이라고 그 사람을 바라봤다는 거야. 그러면 빈칸에는 약간 부정적인 단어가 들어가 줘야겠죠?
네.
1번 따라해 보세요. Adorable.
Adorable.
이건 뭐야?
사랑스러운.
헉, 사랑스러운. Adore가 사랑하다니까. 그 다음에 2번에 benevolent라는 단어는 자비심이 많은. 4번에 altruistic. 이거 했었잖아, 지난번에. 이타적인.
아,
3번에 rapacious란 말이 탐욕스러운 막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다른 단어는 모르더라도 이런 단어 정도는 알고 있읍시다. Greedy 같은 단어. greedy. 탐욕에다 y 붙인 거. 그 다음에 4번 가볼게요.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 서울대학교의 옛날 이름이 경성제국대학이었던 건 알고 있죠? 거기서 일본 제국주의에 봉사하는 그런 사람을 키우는 곳이었잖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서울대에 대해서. 근데 하버드 대학교도 그 옛날에 그 노예를 막 그 사고 파는 그런 대학이었나 봐. 아무튼 그런 뉴스랑 관련된 것 같아, 보니까. 그 리포트는 디테일했습니다. 자세하게 정리해 놨습니다. 그 대학이 272명의 노예화된 사람들의 판매로부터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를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recommended reparation measures for the university to blank for its role. 야, 대학아, 너네가 돈 많이 벌었으니까 야, 그 노예였던 사람들한테 보상 좀 해줘야 되겠다. 자, 여러분, repair란 단어의 명사형이 reparation이에요. Measure란 단어는 조치, 보상 조치. 보상 조치를 권고했습니다. 그 대학이 옛날에 그 자신들의 역할을 갖다가 보상하고 메우기 위해서. 여러분, atone for에다 적으세요. 무언가를 보상하다, 메우다.
Make up for, compensate for, 무언가를 갖다 벌충하다. 나쁜 짓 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외워야 된다고요. 그죠? 나머지 단어들은 좀 어려운데 1번에 conceal은 은폐하다, 2번에 extol 뭔가를 칭찬하다, 3번에 deceive는 속이다. 4번은 그 칼이라는 카리 브릿 알티저란 사람이 굉장히 지금 바쁘게 보내고 있잖아요.
네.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니까.
네.
빈칸이 포함된 문장 보겠습니다. 그들의 삶은 빈칸이었다. 그들의 스케줄들은 그들의 일 때문에 완전 통제되었다. 그러니까 일이 너무 많았다는 얘기죠.
네.
선택지 1번. 이거 되게 어려운 단어 좀 알아두세요. frantic이란 말은 굉장히 바쁜이에요. 매우 바쁜, 미친 듯이 바쁜. 2번에 superstitious 뭐죠?
미신적.
미신의. Fraud란 단어 뭐죠? Fraud?
당황스러워. 아, 자랑스러워.
fraud.
의심.
사기.
아.
이거 허위, 사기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fraudulent란 말은 사기치는, 거짓의, 거짓된 이라는 뜻이에요. 선택지 4번에 intriguing 하는 사람.
아주 흥미로운.
아주 흥미로운.
흥미로운. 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이거 되게 어려운 단어인데.
수능 특강.
세상에 아주 수준이 높은 아이들이로구나. 6번 가볼까? 6번? 6번은요, 이거 좀 어려운 건데 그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드릴게요. 지난 40년간에 걸쳐서 임금, wage가 솟구쳤대요. 누구에게 솟구쳤을까? Higher income workers. 봐봐. 뭐 부장님, 상무님, 전무님, CEO님 이렇게 좀 높은 수입을 받고 있던 뭐 변호사, 뭐 판사, 의사 이 사람들의 임금은 올라갔어요. 하지만 임금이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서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 수입 스케일의 어떤 바닥에 있는 저임금 노동자들에게는 봐봐, 요즘에 물가는 막 올라가고 있는데 실질 임금은 뭐 정체다 이런 말 있잖아요. Budge란 단어가 움직이다는 뜻이야. 그 budge 앞에 있는 barely란 단어를 적으세요. Barely, barely 거의 뭐뭐 않다. 거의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다. Budge. 그 budge란 단어는 여러분이 굳이 알 필요가 없는 단어야. 나머지 단어들은 좀 알아둡시다. Persist 뭐야?
지속하다.
지속하다, 그죠? Diminish는 뭐야?
감소하다.
감소하다. Expire는 뭐야?
해고하다.
그거는 fire고요.
만개.
해고하다는 dismiss.
아, 맞네.
Expire는 어떤 티켓이나 여권이 만료되다. 봐봐. 이제 숨이 끊기는 거야. 숨이 이게 숨이거든, 숨. Inspire는 뭐죠?
영감.
영감을 불어넣다. 호흡, 숨을 불어넣는 거니까.
음.
Expire는? 그래서 왜 expiration date가 왜 이거 가끔 그 실용문에 가끔 나오는데 그 유통기한. 화났어요 다들? 아니, 음료수에 유통기한 있잖아요. 유통기한. 만료 날짜. 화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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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